What's good, everybody? 안녕하세요. 저는 R&B 아티스트 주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보그에 촬영을 왔는데요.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 이제 앨범이 나올 계획인데 음악 꼭 들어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3월달에 나온 By My Side라는 곡을 제가 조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인가요? <laughs> 너무 민망해요, 진짜. 여기서 노래를 부를 줄이야. 와. 난 네 거니까 우리들 사이엔 비밀은 없기로 해. 시간이 지나 너와 나 사이가 지금 같길 기도해. I'm deep in love with you. 너와 나란히 누우면 천장이 사라지는 듯해. Yeah. 내 곁에 stay right by my side. Let me teach you how to love. With you I just can't get enough. Oh girl, 그래 나도 너와 같아. 무심한 한마디면 내 모든 걸 다 가지는 걸. Just know you're a part of me. 들려드린 곡은 이번 3월에 발매된 By My Side라는 곡이고요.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옆에 있고 싶다라는 이런 내용을 담았고, 캐나다에서 온 지 이제 1년 반 좀 넘었는데 사실 가족도 생각이 나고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곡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인 것 같아요. 되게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많이 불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열심히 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불러드릴 노래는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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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밤편지라는 노래고요. 캐나다 있었을 때부터 밤마다 <laughs> 들었던 것 같아요. 되게 뭔가 emotional하게 만드는 곡인 것 같고 가사도 너무 예뻐서 한국 가사도 쓸 때 약간 영감을 받으려고 한 곡이라 이걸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예쁘게 들어주세요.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지금까지 R&B 아티스트 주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Yeah. 뭐라도 다 줄게 너가 원한다면 어려워도 말야. Goddamn right.